네, 안녕하세요. 양슐랭 가이드입니다. 오늘은 강릉 중앙시장 좀 말씀드릴 건데요. 최근에 강릉 중앙시장에 먹을거리가 훨씬 많아졌습니다. 유료 주차장들이 그리 비싸지 않은 가격에 꽤 많으니까요. 걱정 말고 오시면 되고요. 월화거리 쪽으로 살짝 걸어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꺾으시면 정식 명칭은 중앙 성남 전통시장인데요. 강릉 중앙시장이라고 하겠습니다. 오늘은 특히 강릉 중앙시장에 있는 것들 중에서 포장해 갈 만한 거 말씀드릴게요. 사람이 원래 안 쉬고 먹으면 많이 먹을 수 있는데요. 서서 여기 조금 저기 조금 먹으면 금방 배불러가지고 맛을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숙소나 포장해 가셔가지고 바닷가 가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는 시나미 닭꼬치 and 염통집인데요. 여기 이제 닭꼬치랑 염통을 바로 앞에서 실제 불로 구워주시거든요. 여기서 이제 닭꼬치는 아실 거고 염통이 진짜 맛있습니다. 염통을 저희가 자주 먹는데도 지나갈 때마다 꼭 염통을 먹고 갈 정도로 맛있으니까요. 여기 오셔서 한번 드시고요. 보시면 알겠지만 염통은 원래 좀 말라 비틀어지고 질기잖아요. 여기는 어떻게 된 건지 몰라도 굉장히 통통하고 또 씹었을 때 톡톡 터지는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두 번째는 벌집 아이스크림 집인데요. 벌집 아이스크림을 시키시면 실제 벌집을 올려주거든요. 그럼 소프트 아이스크림에다가 칼로 자른 벌집을 한 조각 딱 올려주십니다. 수저로도 잘 잘리니까요. 플라스틱 스푼으로 벌집을 잘라서 아이스크림이랑 조금씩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. 비주얼 엄청 좋잖아요. 놀러온 분위기 나죠. 이거 들고 다니면서 드시면 돼요. 아, 그리고 제가 제일 유명한 데를 깜빡했는데요. 중앙시장 월화거리 쪽 말고 차 갖고 들어오시면 만동제과라는 빵집이 있어요. 여기 진짜 유명한 빵집이라서 줄 엄청 서시고 문을 빨리 닫으니까 여기 있는 빵을 맛보고 싶으시면 좀 일찍 오셔야 됩니다. 그 맞은편에요. 상상도 못한 포장할 수 있는 음식이 있습니다. 바로 대게를 포장해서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. 대게는 자주 안 드셔보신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비싸다고 생각하시잖아요. 중앙시장 오셨다가 저 멀리 또 이동하시는 게 어려우시니까 포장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대게 포장하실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무려 5%나 할인해 줍니다. 대게라는 음식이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가격이 있는 편이지 않습니까? 그런데 5% 할인이면 굉장히 큰 할인이거든요. 아예 이것저것 포장해서 가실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대게 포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앞에 수조가 있는데요. 킹크랩도 있고 대게도 있어요. 잘 고르신 다음에 이 사장님한테 인원수 말씀하시면 어떤 거 어느 정도 먹어야 되는지 알려주십니다. 살아있고 굉장히 수율이 좋은 대게들을 보유하고 있는 곳이 여기 부자대게거든요. 찌는데 한 20, 30분 걸리는데요. 찌는 것만 기다리시면 손질하시고 포장 용기에 금방 담아주십니다. 그리고 포장 용기가 너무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요. 우리가 이동해서 가져가는 동안 식지도 않고 포장하는 경우는 할인도 해주는데 음료수도 주고 깔끔하게 먹을 수 있도록 컵라면도 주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손에 들고 포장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죠. 제가 이제 수율이 어떤지 보여드릴게요. 포장했다고 막 주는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대게는 다 손질돼 있다 그랬죠. 뽀개면 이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. 거의 뭐 100% 아닙니까? 물론 이건 100%는 아닙니다. 그럴 수는 없으니까요. 다른 집게발도 열어봤는데 수율 엄청나고요. 이건 가장 큰 다리입니다. 이건 반으로 딱 쪼개면 함께 동봉해준 일회용 도구가 있어요. 그걸로 싹싹싹 긁어내면 엄청난 양의 정말 가득가득 찬 양의 대게살이 나옵니다. 너무 맛있으니까 숙소에 오셔서 진짜 편한 마음으로 대게를 먹는 기분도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건 집게다리에 달린 중간다리인데요. 일반적으로 중간다리는 수율이 조금 떨어지는 편인데 여기는 가득 차 있죠. 대게집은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니까 사장님이 얼마나 잘 골라주시는가가 중요한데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너무 좋은 것들로만 골라주셨습니다. 몸통도 보면 정말 깍깍 차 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살짝 벌려서 탁탁 털어 먹으면 맛있습니다. 게딱지는 다 드시고 드시면 되는데 대게는 처음 먹을 때는 부족한 거 아닌가 싶지만 드시다 보면 양이 굉장히 많은 음식입니다. 그러니까 걱정 말고 맛있게 드시면 되겠어요. 강릉 중앙시장 오셔가지고 부자대게에서 포장 한번 해보시면 정말 가성비 좋은 대게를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나서는 꽈배기집인데요. 찹쌀 꽈배기 핫도그 집인데 여기 오시면 굉장히 먹음직스러운 꽈배기랑 찰도넛, 핫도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앞에서 바로바로 이렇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훨씬 더 맛이 있고요. 저희는 특히 꽈배기 중에 달콤 초콜릿 꽈배기 시켰거든요. 제가 포장해 가라고 말씀드렸는데 달콤 초콜릿 꽈배기는 완전 포장은 안 되고 이렇게 들고 갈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정말 맛있었고 제가 먹다 보니까 사람들이 모여드는데 사람이 모이면 더 모이는 게 바로 이 시장인 것 같습니다. 지나가시면서 보이시면 드셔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곰돌이 왕만두 집입니다. 시장에는 항상 있는 메뉴이긴 한데요. 중앙시장의 끝부분에 있는 곰돌이 왕만두라는 곳이 너무 맛있고요. 먹을 때마다 속이 얼마나 이렇게 꽉 차 있을 수 있는지 놀랄 정도로 맛있는 곳입니다. 오셔서 왕만두나 굴림만두 중에 원하시는 거 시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중앙시장 다니시다 보면 김치말이 삼겹살이라는 걸 꼭 보시게 될 거예요. 비주얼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엄청나죠? 김치와 삼겹살의 만남. 한국 사람에게는 익숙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굽는 모습이나 비주얼이 워낙에 강릉에 놀러온 느낌을 물씬 주기 때문에 한 번쯤은 맛을 보셔도 좋겠습니다. 포장해 가셔도 되고요. 김치말이 삼겹살 맞은편에요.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해 두셨어요. 강릉 탕후루인데요. 탕후루 이제 일본 음식인데 한국에서도 요즘에 일본 많이 갔다 오시죠? 일본 갔다가 또 생각이 나실 것 같습니다. 한국에서도 드시고 싶으실 때 강릉 중앙시장 오시면 드실 수 있고요. 딸기가 제일 유명한데 딸기는 워낙에 빨리 떨어져 가지고요. 좀 일찍 가시면 되겠습니다. 인근에 보면 호떡집이 하나 있는데 뭔 호떡이냐 싶지만 시장이랑 어울리긴 하지만 여긴 아이스크림 호떡이에요. 소프트 아이스크림 위에 아주 맛있는 호떡을 잘라서 올려주거든요. 따뜻한 것과 차가운 것의 만남이 조합이 굉장히 좋아가지고요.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름부터 아주 정겹죠? 짱분식이라고요. 여기 오시면 정말 추억의 음식들 드실 수 있어요. 이게 이름부터 벌써 추억의 햄버거잖아요. 저희 아내가 이걸 되게 좋아합니다. 저는 오이를 잘 안 먹어서 기피했지만 오이를 빼고 먹으면 정말 맛있는 추억의 햄버거 강릉시장 오셔서 한번 느껴보시고요. 그리고 인근에 보면 황금 10원빵이라고 있는데요. 생긴 것도 재밌고 10원짜리처럼 생겼잖아요. 근데 그 안에 모짜렐라 치즈가 가득 들어있어가지고 쭉쭉 늘려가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입니다. 중앙시장 오시면 이제 제가 말씀드린 곳 어딨나 찾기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. 중앙시장은 두 가지가 공존해 있습니다. 실제로 현지인들 또 우리 부모님들이 장을 보기 위해 다니는 구간이 있고요. 또 한 군데는 완전 관광분들이 오시는 라인이 있어요. 크지 않으니까요. 한 바퀴만 돌아보셔도 어딜 말하는지 아실 겁니다. 조금 둘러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곳들 이 간판이 다 보일 거예요. 재밌게 조금씩 조금씩 포장하신 다음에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. 아 참, 여기는 중앙시장은 아닌데요. 그 중앙시장에서 길을 건너 가시면 바로방이라는 빵집이 있어요. 뭐 우리 어릴 때라고 하면 저랑 나이가 다르니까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진짜 전통 옛날 빵집 있잖아요. 그 빵집에서 파는 빵들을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. 이런 곳들이 남아있는 곳들이 별로 없어서요. 강릉 오신 김에 한번 들려보시라고 추가로 말씀드렸습니다. 강릉 중앙시장 오셔서 천천히 둘러보시면서 재미있는 강릉여행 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양슐랭 가이드였습니다.